한번 내가 한번 만져볼게. 너무 따뜻하다.
따뜻해? 우와, 진짜 따뜻하구나. 우와, 손아, 이거 어때?
너무 따뜻해.
축축해, 뽀송뽀송해?
뽀송뽀송.
뽀송뽀송하구나. 이야, 이렇게 되는구나. 엄청 따뜻하네.
따뜻하다. 이거, 이, 이거 우리 먹으면 좋겠다.
이거 이제 우리 갤 필요가 없고 다, 아, 다 넣을 필요 없고 이렇게 해서 다 말라서 나오는 거야.
따뜻하니까.
잠깐만, 손아. 이게 먼지 필터래. 잠깐만. <clears throat> 오, 먼지, 어머머머, 먼지 좀. 먼지 많.
언제, 언제 파파네. 어찌 파파네. 티머썸. 베리, 아이패 킹, 한다.
물은, 물은 좀 더 써도 될 것 같아. 거의 한 오분의 일 정도 챘어.
베리.